사랑합니다. 예, 그 주보에 이제 미리 그 주제가 올라가면 오늘처럼 이미 설교하기 전에 그냥 마지막 기도처럼 그 모든 것들이 이제 흥미를 좀 잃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는데, 그래서 그 이름이라는 말을 좀 다르게 좀 표현해 볼까라고 이제 고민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왜 이게 그 이름이라고 주제를 정했냐면, 명절이 되면 가장 많이 불려지는 것이 이름입니다. 뭐 누구누구 왔니? 또 누구누구야 그동안 잘 지냈니? 또 뭐 손자를 앓으며 누구누구야, 이렇게 이름이 굉장히 많이 불려지지만 명절 동안에 가장 많이 잊어버리는 그 이름 또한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이름입니다. 자매님들은 명절 음식과 또 손님을 맞이하는 일에 정신이 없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여력이 없고요. 또 너무 바빠서 아침 일찍부터 음식을 준비하다 보니까 늘 하던 경건의 시간도 조금 늦춰지거나 아니면 건너뛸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즘같이 또 날씨가 더울 경우는 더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우리 형제님들은 또 너무나 이제 여유가 있다 보니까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 TV 앞에 또는 뭐 이렇게 좀 어디에 푹 빠져가지고 <laughs> 심지어 잠에 빠지고 또 더 나아가서 재미있는 다양한 것들에 의해서 이렇게 마음이 그곳에 두다 보니까 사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를 시간이 없는 그런 경우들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명절 동안에는 조금 의도를 가지고 그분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조금 여러 많은 부분이 좀 바쁘시지만 또 여러 많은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있겠지만 이 하나님 말씀을 한 절이라도 묵상을 하고 하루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여러 명절보다 더 풍성한 시간이 될 것이고요. 때로는 피곤도 좀 줄어들 것이고 힘듦도 좀 나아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이름이 우리의 힘이고 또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한 1서를 통해서 이 이름이라는 단어가 이 헬라어로 오노마인데요. 오노마라는 단어가 딱 세 번 나옵니다. 이 세 번에 언급되어 있는 이 구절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이름의 능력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이번 명절 동안에 오늘 들었던 이 말씀을 짧지만 이 세 가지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한 1서 2장 12절입니다. 요한 1서 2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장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 받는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로마서 10장 13절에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자, 즉 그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라는 그 말과 동일하게 그 이름을 믿는 그 이름은 바로 마태복음 1장 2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즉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신다. 구원자라는 뜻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그 뜻을 알고 믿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이름대로 우리가 예배 시간에 계속해서 감사의 그 주제가 되고 제목이 되는 것처럼 이름대로 십자가를 통해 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우리가 죄에서, 지옥에서, 심판에서, 저주에서, 마귀의 권세에서 우리가 우리를 건져내어 가장 안전한 곳 하나님의 나라로 저희들을 옮겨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예수 믿는 것이며 또는 구원받았다, 죄 용서함 받았다, 천국 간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로마서 10장 14절을 한번 펴보시겠습니다. 여기 요한일서 다시 돌아오니까 뭘 넣으시고요. 로마서 10장 14절입니다. 우리는 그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기억하시고요. 로마서 10장 14절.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쉽게 표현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듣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믿겠느냐? 안 믿는 것은 둘째치고 좀 전하기라도 좀 해봐라. 정말 우리의 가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뜻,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의미를 가족들에게 우리가 전한다면 그가 일단은 듣고 고민을 하던 고민을 하지 않던 우리는 그 이름을 전함으로 일단 그가 듣게 되고 들었던 그들이 이것을 통해서 믿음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집 사람이 이렇게 전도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잘 모르는데 시골에 저희 이제 아파트 빌라에 이제 위층에 있는 아주머니가 구원을 받아서 이제 자매님이 되셨거든요. 또 관련된 분들이 또 성경을 통해서 구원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아래층에 있는 그 미장원 아주머니가 저희 집사람을 이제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 복음을 전하니까 이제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제가 전도를 더 잘할 것 같거든요. 근데 실제적인 열매는 아내를 통해서 맺어져요. 복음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자매가 되기도 하고. 근데 뭐냐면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해요. 예? 천국 갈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이름 뜻이 뭔지 아세요? 이게 툭 던졌는데 그들 가운데 그것을 듣고 뭔가 고민을 하고 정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다시 찾아와서 이제 질문을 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 아, 나도 믿고 싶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성경 공부가 이어져서 이제 구원에 이르는 그런 경우들을 봅니다. 때로는 이제 어떤 분을 모셔왔는데 군인의 아내인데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며칠간 복음을 전했는데 그분이 딱 하는 말이 그 목사님 사모님은 누구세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 저희 집 사람이. <laughs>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특별한 어떤 이렇게 굉장히 분위기를 잡거나 아니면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 늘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전하는 거예요. 그 전했을 때 그들 가운데 정말 마음에 고민되어지고 그분들이 간증을 하게 될 때 무심코 들었던 그 말이 자기 뇌리 속에 남게 되고, 뇌리 속에 남았던 그것들이 궁금증을 일으키게 되고, 궁금증이 결국은 나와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처럼 말씀은 진리죠. 듣지 않는 자가 어떻게 믿겠습니까? 우리 가족들이 믿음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우리 가족들이 동일하게 우리와 같은 이런 형제 자매로서의 그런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첫 번째 뭐가 저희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뭐 우리 예전에 뭐 터미널에 가면 예수 천장 불신 지옥 뭐 이렇게 예전에는 그렇게 해도 영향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전함으로 그들이 믿음에 대해서 첫 발을 내딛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 많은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들을 또 혹 보게 될 것입니다. 친인척들을 보게 될 것이고요. 그럴 때 그 이름을 한번 용기를 내어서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너도 나와 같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다. 또 나와 함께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소망부서 모임이 이제 매달 있는데 박인자 모친님 살아 계셨을 때 제가 이 자녀들에게 용돈을 많이 주고 또 사랑을 많이 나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부분에 대해서 용기를 한번 내어보시면 좋겠다라고 이제 소망부서 어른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박인자 자매님 딸이 보낸 동영상에 보게 되면 이 외손자를 두고 마지막으로 유언하듯 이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친님은 내가 이제 곧 믿게 될, 내가 가게 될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그 외손자에게 그것을 전하는 모습을 보고 아마 따님이 동영상으로 이렇게 올려서 제게 보내주셨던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우리가 잊지 못할 이름, 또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는, 또 우리를 구원하실, 우리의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또 그렇게 얘기했을 때 좀 나름대로 하고 싶은 말이 있죠. 우리가 한두 번 전했나요? 그래도 안 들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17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10장 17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시작했으면 그가 들었죠. 예. 근데 처음에는 부정합니다. 저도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나 듣기 싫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말하지 말라고 입을 닫기도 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제가 이렇게 변화되지 않습니까? 제 마음에는 제가 구원받았다면 세상에 구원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 싫던 그가 듣던 감사한 거는 눈은 감으면 안 보이는데 귀는 어떻게 손으로 안 막는 이상 마지막까지 우리가 뚫려 있는 게 귀거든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최상의 방법을 허락하죠. 듣기 싫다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들으면 믿음이 생기는 거잖아요. 또 한 번 더 용기를 내셔서 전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고구마 빨리 익히는 방법 잘 아시죠? 고구마를 불에 이렇게 삶는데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궁금하면 찔러보잖아요. 근데 찌르는데 어떻게 해요? 잘 안 들어가요. 그럼 안 익은 거예요. 그러면 구멍 하나 딱 낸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뚜껑 열어 또 찔러보는 거예요. 그게 막 찌르다 보면 어떻게 해요? 온천지 구멍이 덩성 나면 퍼뜩 익습니다. 그래서 고구마 전도법이 거기서 나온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돌려주는 만큼 구멍이 하나 생긴 거예요. 아, 덜 익었다. 다음에 또 전하면 또 하나 구멍이 더 생기고요. 그러면 구멍이 100개 뚫린 고구마가 빨리 익겠습니까? 하나 뚫린 고구마가 빨리 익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말씀은 들으면서 나고 그 들음의 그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한 번 더 용기를 내신다면 이제 한 달 뒤에 복음 집회가 있으니 딱 한 번 참석하면 좋겠다 라고 권하셔서 이번 복음 집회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이 복음 집회에서 구원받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이제 10월 말이면 매년 열리는 경로 캠프가 있습니다. 경로 캠프를 제가 거의 20년 가까이 지금 하고 있는데요. 경로 캠프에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보면 딱 두 부류입니다. 납치해서 오는 부모님들, 그 자녀들이 여행 갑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싹 데리고 와가지고 거기에 자녀들과 이제 함께 이제 있는 거고요. 또 아니면 아, 내가 교회에 늘 다니니까 이번 집회를 통해서 구원을 받겠다 의지를 갖고 오시는 분, 딱 두 부류가 있는데요. 의지 갖고 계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저희가 인사하면 막 반갑게 맞이해 주세요. 근데 자녀들에 의해서 납치가 되신 분은 대체적으로 인사하면 고개를 돌립니다.
그러면 첫날부터 이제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너 왜 나를 이곳에 데려왔느냐? 이곳이 뭐냐? 나를 집으로 데려달라. 그렇게 이야기할 때 저희들이 정중하게 어른들에게 가서 인사를 합니다. 하룻밤만 주무시고 내일 가시고자 하면 저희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까지 왔으니까 그냥 꾹 참고 하룻밤을 이제 지냅니다. 하룻밤 사이에 복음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흘이 복음 집회가 그렇게 경로 캠프가 끝날 쯤에 대부분 분들이 이제 복음을 이해하고 구원받으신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지만 자녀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같이 날 이곳에 보낸 그 며느리를 부둥켜 안으면서 엉엉 우는 그런 분들도 있고요. 자녀에게 네가 이렇게 수십 년 동안 나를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썼구나 라고 하면서 이 복음을 듣게 한 그 자녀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아버지도 봤습니다. 심지어는 90도로 인사하는 그런 부모도 봤습니다. 자녀한테. 그래서 참 이 복음이 참 놀랍구나. 근데 복음은 들으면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 동안 용기를 한번 내셔서 그 이름을 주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에게 한번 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요한 1서에서 언급되어 있는 구절은요, 요한 1서 3장 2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요한 1서 3장 21절부터 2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쉬운 성경에는요, 만약 우리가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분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자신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 우리의 모습은 본능적으로 진정한 사랑을 알 수 없었고 사랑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모든 것이 나 중심이었고 나의 자존심만 건드리면 누구도 용서할 수 없고 때로는 사랑할 수 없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끝없는 무조건적인 그 사랑을 저희가 믿고 깨달았을 때 이제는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누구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저희가 작은 용기를 내어보곤 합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지금 누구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구원받는 성도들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주님이 마지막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있게 될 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된 것처럼 그들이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서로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요한 1서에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는 많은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누구를요? 형제 자매들을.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아니하면 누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도를 미워하거나 용서하지 못하고 외면할 때 우리 속에 평화를 잃게 됩니다. 쉬운 성경의 표현대로 양심의 가책이라는 표현을 우리는 얻게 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그러한 것이 없다면 22절 말씀처럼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기적인 말을 한다면 나를 위해 그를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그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어 미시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혹 이번 명절에 혹 불편한 가족들 또 누군가의 어려움이 늘 있었다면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으로부터 오는 이 놀라운 평안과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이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서로 사랑하라. 용납할 수는 없겠니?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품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언급이 요한일서 5장 11절부터 13절까지 있는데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5장 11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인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의 마음에는 영원한 천국에 대한 확신뿐만 아니라 영생이 있음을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죽어봐야 알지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지금 영생을 소유하고 있지 못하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결혼하셨습니까? 아침 식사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는다면 우리는 그렇게 고민하지 않고 답을 할 것입니다. 아직 미혼입니다. 아니면 결혼했습니다. 아침 먹었습니다. 아니 먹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라는 이 단어는 그것을 현재 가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랬지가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그것을 여전히 소유하고 있다는 의미. 알게 한다는 말은 눈으로 보다, 또 느끼다, 의식하다, 인지하다, 경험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게 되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생은 아는 것이다. 하나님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아는 것이다. 이곳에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깨닫다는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교감을 통해서 느끼고 은밀한 것을 알아간다, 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부부간에 서로 안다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사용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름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거하게 되고 그 이름으로 구하는 그 기도를 응답받음으로 그 이름으로 그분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맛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영원히 그 이름의 약속대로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이 영생은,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다. 또 아직 오지 않았다. 이미와 아직이라는 이 단어가 공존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 이후에 가게 될 그 천국도 영원한 나라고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마음속에 이미 이루어진 그 영생 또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그 이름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는 이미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또 우리는 이 땅에서 그것들을 누리다가 그분의 나라에 가서 절정에 이르도록 누려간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우리에게 이미 우리로 하여금 영생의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순간순간 평안을 잃게 되고 순간순간 낙심하게 되고 때로는 지옥과 같은 삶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슬픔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말씀처럼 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또한 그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고 그 이름으로 평안을 얻게 되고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생을 누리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순간순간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이름을 부르시고 그 이름으로 인하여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CCC가 있는데요. 대학 선교회인데요. 이 창립자인 김중권 목사님이 대학생들에게 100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100가지 질문을 했는데 답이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백문일답이라는 유명한 설교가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영원한 생명인 영생을 주신 분은 누구이십니까? 이럴 때 딱 대답이 나와야 되는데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유일한 도움이 되시고 구원자는 누구이십니까? 점점 목소리가 커지네요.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문제들과 고난을 해결하실 분이 누구십니까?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교회의 문제의 답은 무엇입니까?
예. 마지막으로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되시고 진정한 소망이 되신 분 누구십니까? 예. 그분의 이름을 힘입으시고 그분의 이름으로 구하시고 그분의 이름으로 기뻐하시고 그 이름으로 가족들을 축복하시고 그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시고 그 이름으로 그분의 능력을 맛보시고 그 이름을 힘입어 내 속에 있는 불평, 불만, 분노, 서름, 고독과 외로움을 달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회복되어야 우리의 개인의 신앙이 회복되고 우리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교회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 이름으로 답을 찾으시고 그 이름을 기억하는, 그 이름으로 용서하시고 그 이름을 힘입어 품을 수 있는, 또 그 이름을 기억하는 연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clears throat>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이 없었다면 저희 모두가 영원한 형벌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고, 우리 주님이 저희를 위해 베푸신 그 사랑, 그 이름이 저희를 살리셨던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들을 들으시고 그 이름을 힘입었을 때 저희가 살 이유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 영생을 모든 성도들이 누리게 하시고 그 이름으로 주신 그 모든 신령한 복들을 저희들이 서로 나누며 또 그 이름을 인하여 저희가 기쁨과 위안과 안식과 영원한 영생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 이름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감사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